네, 안녕하세요. 일상티비입니다. 네, 오늘도 제 채널 방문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계속해서 예, 하드코어로 플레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 플레이하는 거는 퓨리씬 하고 있습니다. 어쌔신이고요. 암살자. 아, 퓨리가 표창인데요. 이 표창을 던, 어디 갔어? 예, 표창을 던져서, 칼날을 던져서, 어, 싸우는 그런, 어, 캐릭터를 퓨리신 혹은 이제, 어, 무, 무술신, 아, 무술신 아닌데? 뭐라고 불렀었는데? 자, 아무튼 저, 제가 알고 있는 거는 퓨리신밖에 없어가지고. 아, 자, 일단 이렇게 하고요. 자, 이 데미지가 올라갈까? 자, 자, 왠지, 왠지, 왠지 이게 더 나을 수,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홍찰 구십이. 얘가 이십칠이죠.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아, 언제 이런 걸 찰 수가 있었지? 이거는 상악 확률 백 퍼센트. 네, 요것도 나중에 엘리트 등급이나 이걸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네요. 상악이 백 퍼센트라서. 자, 일단 제가 요거 한번 들고 싸워볼게요. 칼 어디 있어? 요건 일단 가지고, 자, 이거 과연 쓸만한지. 아, 피해가 백구가, 이백구가 붙고, 강타 확률도 사십, 냉기 화염정, 언데드는 백 퍼센트 추가가 붙는데, 자, 이 퓨리신의 경우가 장점이 바로 이겁니다. 무기를 어떤 구애가 없, 없거든요. 그냥 막 쓰고 싶은 거 쓰셔도 됩니다. 얘는 그냥 이 데미지로만 가기 때문에 이백육십삼이 나오네요. 근데 요거를 차서 하면은 이백십칠, 그죠? 근데 얘를 차면은 이백육십일. 네, 공속은 똑같기 때문에 빠르게 할게요. 어, 뭔가 엄청 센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예, 이제, 오우, 데미지, 데미지 좋아. 오, 마음에 들어. 라라라라라.
자, 일단 정리를 좀 하고 얘를 들고 싸우도록 할게요. 자, 영혼은 보관하고, 방패는 일단 보관하고, 홈더엘름 돈이 되니까 챙기고, 엔트러스 돈이 되겠죠? 광견병, 아, 생명력 사십은 돈이 안 되겠다. 하나, 둘, 셋, 트라이던트, 오, D, 삼, 이, 일, 삼, 이, 이렇게 아파. 삼, 이, 일. 사악한 항아리. 저기 사악한 항아리를 건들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 용사급 이상으로 몬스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레벨을 올릴 때는 여기가 좋죠. 단순히 레벨을 업하고 싶어서 사냥 중이시라면은 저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 자, 그러면은 얼어붙은 동토, 아, 빙하의 길 조금 빨리 가볼까요? 포렉스. 오, waypoint가 바로 나오네요. 자, 어우, 아프네. Waypoint 찍었고요. 괴짜. 네, 특별히 나온 건 없습니다.
자, 자, 나가는 곳, 아, 나가는 곳이 아니구나. 자, 나가는 곳이 어디 있을까? 야, 시저스 카타르. 나이즈, 나이즈. 과연? 아, 특별히 붙은 건 없습니다. 소스피어. 자, 이렇게 해서 얼어붙은 동토까지 왔고요. 자, 여기서는 무조건 직진이죠. 여기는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waypoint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근처에. 오, 찾았습니다. 얼어붙은 동토. 해치, 오,
불가능.
들어갈 데가 없네. 자, 일단은 마을 가서
잠시 내 말 좀.
아이템 감별을 좀 하고.
도울 일이 있는가?
칠천 원. 오, 함성. 번개 숙련, 순간 번개 얼음 장렬. 와우, 나이스. 돈은 안 되네. 이렇게 하고 들어가서 또 해칫을 시키고. 자, 고대인의 길 왔습니다. 오, 포레스트. 느낌이 에테? 아니네. 삼소.
어설트, 사악한 광전사라. 와우, 이름 멋있는데. 자, 가봅시다. 오, 부적이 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과연 하나, 둘, 셋. 냉피. 자, 어디 있을까나. 당신은 자, waypoint 찾았네요. 자, waypoint는 찾았고, 이제 또 길을 따라서 쭉 가시면 아라랏 정상에 도달할 수가 있죠. 야, 레코백스 보급이 하나가 떨어져 있고요. 하나, 둘, 셋. 우다다다다다다. 하나, 둘, 셋. 자, 가 봅시다. 자, 드디어 아니네. <laughs> 아, 찾은 줄 알았네. 아니었습니다. 에이치 파이브, 에이치 파이브, 에이치 파이브. 오, 사이드? 아, 배꼽이네요. 자, 나올 때가 됐는데, 어, 거대 부적이.
힘들겠어.
하나, 둘, 셋. 이십일만원. 아쉽네.
자, 나와라. 나와라. 자, 나왔습니다. 드디어 삼마바를 잡고 레벨업을 했죠. 삼마바.
내 가치를
자, 바로 플레이하겠습니다. 삼, 이, 일. 하나, 둘. 자, 갑시다. 자, 싸우는 거 맞지? 우리 그림자 전사가 아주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퀘스트 삼마바 통과 의뢰도 끝이 나버렸습니다. 와, 짝짝짝짝짝. 네, 그렇게 해서 어렵진 않았고, 다만 어, 지금 피로가 너무 몰려와가지고, 자, 일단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확인을 좀 해볼까요? 자, 레벨이 드디어 이십구가 됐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오르면 아주 그냥 재밌어지겠네요.
잘 가게.
야, 삼 전투 명령의 전투 함성? <gasps> 야, 대박인데? 야, 함성마바용으로, 야, 대박이다. 아쉬워도 제가 필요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계속 이어서 플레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